안녕하세요. 소소한 인문학입니다. 오늘은 그리스신화 4번째 시간이죠. 새로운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제우스는 우라노스의 남근에서 태어난 아프로디테를 키프로스 섬에서 데리고 옵니다. 이로써 제우스와 그의 형제 5명과 함께 신들의 수는 7으로 늘어나죠. 신들이 올림포스로 이사했을 때 헤라는 이미 임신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태어난 아이는 너무 몸집이 작고 못생겨서 산 아래로 던져버리죠. 이 아이가 절름발이가 되는 대장장이의 신 헤파이스토스입니다. 헤라는 염치 없이 다시 임신을 하게 되고 이번에는 잘생기고 씩씩한 아들을 낳게 되죠. 나중에 전쟁의 신으로 불리는 난폭하고 공격적인, 머리는 비어있는 아레스입니다. 아레스가 성인이 되자 헤라는 아프로디테와 아레스를 결혼시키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두 명이 서로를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라 자신과 제우스의 미뤘던 결혼식을 같이 하자고 의견을 모으게 되죠. 날짜가 정해지고 초대장이 발송이 됩니다. 신들의 선물이 쏙쏙 도착하는 가운데 그 중에서 모든 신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호화로운 황금의자가 헤라의 마음에 쏙 들게 되죠. 그녀가 흡족한 웃음을 띠며 옥좌에 앉자 의자의 팔걸이가 살아있는 팔처럼 그녀를 단단히 옥죄어 버립니다. 모든 신이 나서보지만 아무도 그 의자를 헤라에게서 뗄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왜 전능한 신이 그깟 의자의 마법을 풀지 못할까 라는 의문이 생기게 되죠. 신화에서는 신의 마법은 본인만이 풀 수 있는 설정으로 나옵니다. 결국 아무도 그 의자의 마법을 풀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헤라는 자신의 몸을 자유롭게 해주는 사람에게 아프로디테의 손을 잡게 해주겠다는 공약을 하게 되죠. 여기서 손을 잡는다는 의미는 신부로 주겠다는 말을 뜻합니다. 이 소리에 신랑이 될 아레스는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그래서 힘이라면 빠지지 않는 자신이 직접 나서서 헤라를 묶고 있는 의자를 떼내려고 하지만 그도 결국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 순간 신들 사이에서 숨어있던 헤파이스토스가 헛기침을 하면서 나타나죠. 다리를 절고 얼굴도 약간 일그러졌고 그리고 소심한 성격이었을 헤파이스토스가 그 순간 나타납니다. 헤파이스토스가 황금의자에 손을 대자 언제 그랬냐는 듯 마법은 풀리게 되고 헤라의 마음도 풀려 자신의 첫째 아들인 헤파이스토스를 환대하게 됩니다. 이로써 결혼식의 신랑이 아레스에서 헤파이스토스로 바뀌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아프로디테가 헤라의 명으로 볼품없는 자신과 결혼을 하지만 옛 연인인 아레스의 침실을 찾을 것이라는 것을 어쩌면 헤파이스토스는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피로연이 열리고 한 잔 두 잔 마시는 넥타르의 취기에 제우스의 욕정도 슬금슬금 다시 피어납니다. 아름다운 님프 레토의 춤을 욕정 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을 어릴 적 가정교사였고 자신을 키워줬던 메티스가 보게 되죠. 그녀는 나이도 많지만 미모와 지혜를 겸비한 여신으로 제우스의 첫사랑이었죠. 제우스가 성에 눈을 뜨는 나이가 되면서 엄청나게 구애를 했었지만 나이 차이로 거절했던 신이 메티스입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